중국이 세계에서 가장 큰 불법 산업 국제 자금 세탁 네트워크로 돈을 법니다. 미국 재무부에 따르면 매년 약 천오백억 달러, 우리 돈 이백조 원이 넘는 불법 자금이 중국을 거쳐 세탁되고 있다고 합니다. 멕시코 카르텔의 마약 자금부터 북한 해커들이 훔친 암호화폐까지 검은 돈은 모두 이곳으로 모여듭니다. 시장 장악 비결은 합법적 기업들과 똑같습니다. 압도적인 효율성과 저렴한 수수료입니다. 과거 자금 세탁업자들의 십 퍼센트의 수수료에 비해 중국 네트워크는 일에서 이 퍼센트만 받습니다. 게다가 엄청나게 빠릅니다. 북한 해커들이 훔친 돈을 하루에 일억 달러씩 깨끗한 돈으로 바꿔줄 정도죠. 핵심은 mirror transaction, 즉 신종 환치기입니다. 미국에 있는 마약상이 달러와 미국 유학 자금이 필요한 중국 부자의 위안화를 서로 맞바꾸는 겁니다. 돈은 국경을 넘지 않고 각자의 나라 안에서 주인만 바뀝니다. 은행 기록도 송금 내역도 남지 않죠. 모든 지시는 암호화된 메신저로만 오가기 때문에 수사 당국이 추적하기란 사실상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이 시스템은 더 잔인해지고 있습니다. 최근 유행하는 돼지 도살 스캠 같은 금융사기로 벌어들인 수조 원의 돈도 이 네트워크를 통해 세탁됩니다. 피해자와 신뢰를 쌓아 투자를 유도한 뒤 한순간에 모든 돈을 가로채는 신종사기 수법입니다. 돼지를 살찌워서 잡아먹는다는 중국 말입니다. 합법적인 무역 대금인 척 위장하거나 유학생들을 아르바이트생으로 속여 자금 운반책으로 씁니다. 미국과 영국 정부가 단속에 나섰지만 전문가들은 이를 두더지 잡기 게임이라고 부릅니다. 하나를 잡으면 다른 곳에서 또 튀어나오기 때문이죠. 중국과의 공조 없이는 멈출 수 없는 이 거대한 지하 경제, 과연 해결책은 없는 건가요?